2018 멜론 뮤직 어워드 핫트렌드 축하드립니다. 로꼬 화사의 주지마.
올해의 핫트렌드 수상곡은 래퍼 로꼬와 마마무 화사의 주지마입니다. 음악 예능을 통해 만난 두 사람의 케미로 오랜 기간 멜론 차트 상위권을 지킨 히트곡입니다.
한 잔, 두 잔 비워내기 싫어.
더 이상 내게 나쁜 기분을 주지 마.
Yeah. 한 잔, 두 잔 비워내기 싫어.
자꾸 건배하듯이 눈을 맞추지 마.
한 잔, 두 잔 비워내기 싫어. 한 잔, 두 잔.
네. 아, 안녕하세요. 화사라고 합니다. 네. 일단은 이렇게 욱 오빠랑 혁 오빠랑 같이 이렇게 2018년을 굉장히 특별하게 보낸 것 같아서 영원히 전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아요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 저희를 이렇게 이런 인연을 갖게끔 해준 건반이의 하이에나 팀에게도 이 영광을 같이 함께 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제 옆에는 제 곡을 만든 우기라고 하고요. 네, 앞으로 좋은 음악 많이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